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터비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프리미엄 세단의 정수를 보여주는 차량, 바로 체어맨 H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체어맨 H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품격과 안정감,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브랜드의 철학이 담긴 모델로 많은 분들에게 기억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이 왜 여전히 특별하게 평가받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체어맨 H의 외관 디자인은 첫눈의 중후함과 존재감을 느끼게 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과감한 디자인과는 다르게 절제된 라인과 균형 잡힌 비율을 통해 클래식한 매력을 강조합니다. 전면부는 당당한 그릴과 안정적인 헤드램프 조합으로 신뢰감을 주며 측면에서는 길게 뻗은 차체 라인이 고급 세단 특유의 여유로움을 표현합니다. 후면부 역시 과하지 않게 정리된 디자인으로 전체적인 통일감을 유지해 시간이 지나도 쉽게 질리지 않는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체어맨 H가 추구하는 가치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넓은 실내 공간은 탑승자 모두에게 여유로운 느낌을 제공하며 특히 뒷좌석의 안락함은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시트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착좌감을 제공해 장시간 이동에도 피로를 최소화해주며 실내 소재 하나하나에서 고급스러움과 정성이 느껴집니다. 대시보드와 센터 콘솔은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기능을 깔끔하게 담아내 운전자 중심의 설계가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주행 감각에 있어서 체어맨 H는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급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여유 있는 주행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성이 뛰어나 외부 소음이 잘 차단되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운전자가 편안하게 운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 또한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탑승자에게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체어맨 H는 연비보다는 안정감과 완성도를 중시하는 성격의 차량이지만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무리가 없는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부드러운 엔진 특성과 안정적인 변속은 불필요한 연료 소모를 줄여주며 정속 주행 시에는 여유로운 주행 감각과 함께 만족스러운 효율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차량은 숫자로 보이는 성능보다 실제로 운전하며 느껴지는 감각에 더 큰 가치를 두고 설계되었다는 인상을 줍니다. 안전성 역시 체어맨 H가 신경 쓴 중요한 요소입니다. 차체의 안정적인 구조와 기본적인 안전 사양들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상황에서도 차가 쉽게 흐트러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반응해주기 때문에 장거리 이동이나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더욱 든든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점들은 이 차량이 오랜 시간 동안 신뢰받아 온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최신 차량들처럼 화려한 기능을 앞세우기보다는 실제 사용에 필요한 요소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운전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설계된 점이 특징입니다. 버튼 하나하나의 조작감도 안정적이고 전반적인 사용 경험에서 차분하고 정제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체어맨 H는 특히 비즈니스 세단으로서의 성격이 강한 차량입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공식적인 자리에서 탑승해도 부족함 없는 품격을 제공하며 운전자가 직접 운전하든 뒷좌석에 앉든 모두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가족과 함께하는 이동에서도 편안함과 안정감을 제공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 차량의 진짜 매력은 화려함보다는 깊이 있는 완성도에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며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가치 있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체어맨 H는 차분하고 여유로운 주행을 즐기고 싶은 분들, 그리고 차량에서 품격과 신뢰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오늘 모터비전 채널에서 함께 살펴본 체어맨 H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명차이면서도 여전히 많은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있는 이 차량처럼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를 깊이 있는 시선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흥미로운 차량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